이삭이는 땡스기빙 기념으로 영화 한 편 틀어줬거든요. 되게 재밌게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하루 전날 크랜베리 소스만 먼저 만들어 두려고, 네, 왜냐면 내일 다 하려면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설탕 한 컵, 오렌지 주스 한 컵,
I, what you're making though? Hmm.
시럽 만들 거야. 애플파이 시럽.
I'm who's gonna eat it? Who's gonna eat it?
다 먹는 거지, 우리 전부 다.
Ew, it's so, it's, why is it melting fast?
뜨거우니까. 가루야.
Oh, you're putting in, you're putting in flour?
음, 아이고.
Okay. That's a lot of sugar.
음.
But why not, why not doing a bowl?
음, 이거 끓여, 끓이면서 해야 돼서 녹여야 돼, sugar를.
We ate and now so vanilla extra. What's that then? What's that then? Not vanilla extract. Vanilla.
Extract.
It's called vanilla extra.
<laughs> Extract이야.
Extra!
네, vanilla extract. 맛있겠다.
Oh, like you. We're gonna a lot of water.
제가 보고 있는 레시피 댓글에 보면 요것만 쓰면 조금 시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얘랑 허니 크리스피인데 조금 섞어서 해보려고요. 네. 음, 이렇게 두 개를 겹쳐가지고 해도 된다고 여기 나와 있길래 이렇게 해보려고요.
Did you take a picture of it?
음흠.
Now can you
음흠. 이삭이 preschool에서 매년 Thanksgiving 만찬을 했었거든요. 그때 갔을 때 먹었던 게 sweet potato casserole이랑 green bean이었어요. 그 들어보니까 미국 남부 스타일 사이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마다 되게 맛있게 먹었어서 sweet potato casserole이랑 green bean side 만들고 터키 구워서 먹어볼게요. 터키 굽는 거 뭐 레시피는 It's Michelle이라는 그 유튜버님 채널에서 되게 자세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참고를 해서 만들고, 여기 sweet potato랑 green bean 그 사이드는 제가 레시피 찾아놓은 거를 영상 밑에 적어둘게요. 제가 그냥 구글에 검색을 해서 적당해 보이는 걸 찾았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 삶아져서 밑에 있는 물은 좀 다 따라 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까맣게 된 건 원래 공기랑 닿으면 고구마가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먹는 데는 지장이 없대요. 버터랑 이 여기에 계란 두 개가 들어가는데 내일 구울 거기 때문에 계란은 내일 굽기 전에 넣어주려고요. 그 어제 만들어놨던 필링에다가 제가 혹시 몰라서 계란은 안 넣어놨거든요. 혹시나 좀 신선도가 떨어질까봐 지금 계란 두 개를 넣어서 섞어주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음. 이게 터키 가슴살만 있는 거예요. 다리랑 날개는 다 떼져 있는 거고, 아예 통 터키로 하면 너무 클 것 같아서 이렇게 가슴살만 있는 걸로 사왔거든요. 그래도 엄청 커요. 여기를 이제 이 시즈닝을 골고루 발라줄 거예요. 아, 아. 소금 안 넣어줬어. 이 정도. 발라서 모찌팬에 넣어놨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뒤집어서 구워야지 육즙이 저 가슴살로 들어가서 더 촉촉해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굽다가 지금 뭐 한 시간 반 정도 지났나? 다시, 다시 돌려주려고요. 원래 레시피에는 이 파운드 레시피였는데 저는 줄콩 일 파운드 준비하려고요. 끝에 부분 여기 떼주고 기니까 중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그거 맛있을 거야. 그거 좀 매콤해.
크랜베리는 어떻게 찍어 먹는 거야?
그냥 그 좀 덜어서 얘랑 같이 먹으면 돼.
음.
소스
내
내 거? 이렇게.
Not this though.
이렇게.
Or that.
Why?
Or any of the green. And I don't think I can fit this in my mouth.
진짜. 찍어야
I first taste the.
아, 이거 줄까?
응.
I mean, this is more delicious than this one.
음, 맞아.
This is more delicious than the. 엄마.
응,
So I never play Mousetrap.
그래.
So let's play if
응.
어, 먹을 순 있지. 먹어볼까?
먹어볼래? 좀 얇아서 좋아.
그래.
Medium rate. Ah, yeah.
왜?
I just don't come back.
모르겠다.
Ooh. Huh? Why it's all mashed up like that?
해야 맛있지.
One, two, three, four, five. Cheese! Cheese pile one! This pile works. Yeah! Daddy, you gotta start over again. Start again. Wee! Fast! I just opened it for you.
아, 마미 살았다. 뭐야? <laughs>